오늘은 실험을 하러 폭폭을 뽑으러 왔다. 역시 첫 회부터 뽑는 게 이상하지. 아니, 이게 말이 돼. 젬 서른 개 쓰고 폭폭이 안 나왔어.
하, 내가 폭폭을 뽑아야 되는 건가? 쉬운 일이군.
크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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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. 베이컨도 못 뽑았다고 했다. 그렇게 공섭에서 폭폭을 구했다. 혹시나 대비로 폭폭 하나 더 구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사라짐. 가방 안에 있으니깐 그럼 전 이만이 아니라 유령선이 떴네.